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 버리기는 이제 진짜 여기다 버리고 가시고요. 나한테 필요한 물건을 남기는 거, 이거를 기준을 알려드릴게요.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자, 뭐냐면요. 우리 학교 다닐 때 육하 원칙 다 배웠죠. 이거 모르시는 분 없죠. 육하 원칙만 알면 정리는 끝나요. 근데 지금은요, 딱 쓰리 더블유만 기억을 하세요. 자, 첫 번째가 뭐냐면요, What. 여러분이 정리를 하려고 어떤 물건을 들었어요. 옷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적용이 가능해요. 첫 번째가 what. 두 번째는 who. 나를 포함해서 우리 식구들 중에서 누가. 세 번째가 when. 언제 사용하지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When. 이게 기준이에요. 여러분, 이게 진짜 이거 멀쩡하죠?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만 들고 다니니까 이게 멀쩡하다고 안 버리고 제가 입으면 이게 저한테 어울릴까요? 이거라는 거예요. 물건의 상태는 보지 마세요. 이것을 우리 식구들 중 누구든 또 나든 이것을 사용하는 모습을 떠올리라는 말이에요. 근데 물건만 봐. 보면서 뭐라 그러시는지 알아요? 살 때 얼마 주고 샀는데, 새 건데, 누가 선물해 준 건데, 그냥 마음만 기억하시면 안 될까요? 예, 중요한 거는요, 그게 선물을 받은 거든 여러분이 서비스로 받은 거든 돈을 얼마를 주고 받았든 물건을 사는 순간 준 거예요. 사용을 할 때 가치가 있는 거예요. 모든 건 사는 순간 감가상각이 돼요. 처박아 놓고 있는 게 이게 고려장이라고요. 아무 의미가 없어요. 물건의 쓰임이 있을 때, 여기 김춘수 거기 있어서 저 내일 갈 거거든요. 꽃 이름을 불러줘야 나한테로 와서 꽃이 돼요. 맞아요. 물건도 내가 써줘야 나한테 필요한 물건이에요. 백날 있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. 여기 통역분들이니까 아주 이해 잘하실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김춘수의 꽃 얘기를 했더니 다들 뭔 <laughs> 꽃하고 뭔 생각인지 이런 얘기를 하셔서 그 다음부터는 그 얘기를 안 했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해되시죠? 그쵸? 통역분들이니까. 그래서 이 쓰리 더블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.